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천열정 목자입니다. 지금 목포에서 치과 의사로 일하고 있고 외지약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오랜, 어, 덕분에 오랜만에 파트 모임 말씀 전하게 됐는데요. 많은 목자님들이 추운 날씨 가운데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함께 요절 말씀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도 많은 목자님들 불러주시고 또 양님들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 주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가지 가르침을 저희가 얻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 <clears throat> 말씀만이 드러나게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인 사무엘서가 시작되는 이 시대는 참으로 음란하고 물질적이고 패역한 시대였습니다. 제사장 아들들부터 앞장서서 죄를 짓는 참으로 소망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둡고 절망적인 시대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아직 어리지만 겸손하고 순수한 사무엘 한 사람을 영적인 지도자로 키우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느 시대에나 그 시대가 어둡고 절망적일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소망의 싹을 키우시고 그 사람을 택하여 당신의 생명 구원 역사를 면면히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몇몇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시대의 흐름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암울한 시대에 사무엘을 지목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배울 수 있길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장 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당시의 제사장은 엘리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은 장차 제사장이 될 이 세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량자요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없을 때 그들은 오직 놀고 먹고 즐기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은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먼저 갈취해 갔습니다. 고기의 기름진 부분은 반드시 태워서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만 그들은 고기의 가장 맛있는 부위를 제사도 드리기 전에 먼저 훔쳐가 버렸습니다. 성경은 이들의 행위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 여호와의 제사, 제사를 멸시했다는 것은 결국 여호와를 멸시했다는 뜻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히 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정욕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증스러운 음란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돌이킬 수 없는 불경의 죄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참으로 심각한 죄였습니다. 일이 이쯤 되었으면 엘리는 더 이상 아들들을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었습니다. 당장에 불러다가 그들의 죄를 책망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도록 훈련을 시켜야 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자녀들을 영적으로 돕지 못한 책임을 통감하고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함께 회개하며 금식 기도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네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엘리는 그 아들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가 문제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는 불꽃 같은 눈으로 내려다보고 계시는 하나님보다도 사람들의 소문에 더 민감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 앞에 살지 않고 여론을 의식하며 살아온 인본주의자요, 정치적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곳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엘리가 하나님보다도 아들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 인본주의자임을 지적하며 엄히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실로 무섭고도 엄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당신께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서원을 지킨 한나의 가정은 넘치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고 자신들의 유익과 육신의 안락을 쫓아 산 엘리의 가정은 철저히 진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패한 엘리의 가정을 쓸어버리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쫓아 행할 충실한 제사장을 새롭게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시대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맡은 제사장 엘리가 그만큼 말씀 공부를 소홀히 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선포해야 할 말씀의 종이 사명을 게을리하니 말씀이 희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절을 보면 엘리는 점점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자기 처소에 누워서 아무 생각도 없이 세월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시대의 문제가 심각했지만 말씀을 묵상하거나 기도하기보다 주로 침대에 누워 흘러간 옛 노래나 들으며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런 엘리 시대는 실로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있는 영적인 암흑기였습니다. 오늘날은 어떠합니까? 여기저기서 쉬지도 않고 횡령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임플란트 회사에서도 은행에서도 건보공단에서도 직원들이 수십억을 횡령해 흥청망청 써버리거나 해외로 도주해 버렸습니다. 수십억을 벌 수 있다면 감옥에 가는 것쯤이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닙니다. 청소년들의 흡연율은 줄어들고 있는데 그 대신 마약에 손을 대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놀고 먹고 마시는 데는 열광하며 몰려들지만 교회에는 점점 젊은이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의 부패와 부정의 뉴스들은 잊을만 하면 들려와 교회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도 많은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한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점점 이기적이 되고 물질적이 되고 향락적이 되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점점 육체가 되어갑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비전이 없게 되고 비전이 없게 될 때 백성이 방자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말씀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엘리 시대와 같이 비전이 보이지 않고 사람들이 제멋대로 행하는 위기의 시대요 절망적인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어둡고 절망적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린 사무엘을 주목하여 보고 계셨습니다. 다 같이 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시간적으로는 한밤중이라는 의미이지만 영적으로는 아직 소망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 소년 사무엘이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엘리는 자기 처소에서 티비나 보며 뒹굴거리고 있을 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자리를 깔고 누워 주의 성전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무엘도 어린 나이에 호기심이 많을 때라 엘리의 아들들을 쫓아다니며 못된 짓을 배우고 점점 죄의 탕류에 말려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렸을 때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밤에도 편한 장소를 찾아 달콤한 잠을 즐기기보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등불을 지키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는 아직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의 음성을 분간하지도 못할 정도로 미숙하고 어렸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죄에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있었습니다. 간밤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등불을 지키는 충성스러움이 있었습니다. 무력한 지도자 엘리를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 조용히 자기 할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무엘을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어린 나이에 엄마 품을 떠나 성전의 등불을 지키고 있는 이 소년 사무엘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참으로 기특하고 사랑스러웠을 것입니다. 더구나 여호와의 제물이나 훔쳐먹고 정욕죄나 일삼고 다니는 엘리의 자식들과 비교해 볼 때 참으로 귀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칠흑같이 어두운 이 시대 가운데 아이 사무엘은 바로 하나님의 소망이자 희망의 불씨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사무엘을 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암울한 이 시대 가운데 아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아무리 어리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과 순수함을 가진 자를 부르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아무리 절망적인 시대라도 그 시대를 포기치 않으시고 가능성 있는 믿음의 사람을 택하여 부르시는 소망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어린 사무엘을 부르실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마음은 한편으로 안타깝고 애달팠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순수한 믿음의 사람을 택하여 새 역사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소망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지금도 어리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고자 애쓰는 우리 젊은 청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구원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보시고 우리를 쓰시고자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사무엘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삼 장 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마다 벌떡 일어나서 대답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종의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밤중에도 깊은 잠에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 귀가 열려있는 깨어있는 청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항상 깨어있는 자, 그 내면이 겸손과 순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자를 부르시고 당신의 구속 역사에 귀하게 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신 후 가장 먼저 엘리의 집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전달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어린 사무엘로서는 참으로 감당하기 힘든 사명이었습니다. 그래도 자신을 키워준 선배 제사장에게 찾아가 그 집이 심판을 받아 영영이 속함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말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부담이 되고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사무엘은 인간적인 정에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엘리에게 가서 전하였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주로 심판의 메시지, 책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훈련시키고자 하시는 뜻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어린 나이에 <clears throat> 주로 백성들에게 돌이키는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하였습니까? 십구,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사무엘은 자신의 힘과 지혜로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때 그의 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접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놀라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우리가 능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시대를 일깨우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저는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매일 진료를 마치면 피곤하고 힘들다는 핑계로 자거나 티비를 보다가 잠들기를 잘하였고 가끔씩 나타나는 이상한 환자들로 인해 스트레스는 점점 더 쌓여가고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표 원장님은 주기적으로 맛있는 음식과 샴페인으로 회식을 해주고 한잔하며 스트레스를 풀자고 했지만 이때 풀어지고 해소된 줄 알았던 스트레스는 보이지 않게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기에 저 자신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신경에 거슬리는 것이 보이면 쉽게 짜증이 나고 금방 화가 나고 화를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집에서는 특히 윤호가 신경을 거스르는 행동을 자주 하였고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하는 자리에서도 이것이 화근이 되어 갈등이 생겼습니다. 저는 무엇이 문제일까 생각해 볼 때 보이지 않는 <clears throat> 엉망이 된 자신의 정신과 영적인 상태는 무시하고 육신의 피로와 허리 아픈 것, 목 아픈 문제만 생각하며 그것을 해결하는 데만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던 것이 문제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영적인 쉼과 회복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양식 말씀도 제대로 보지 않으므로 말씀의 은혜와 힘을 제대로 누리고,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함으로 우리 가정이 문제에 빠져 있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를 회개하고 먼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먼저는 가정 예배를 시작하고 온 가족이 말씀 읽기를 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시간을 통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지도록 해야겠습니다. 또한 혈기가 아닌 사랑의 마음으로 가족들을 돌아봐야겠습니다. 또한 저 자신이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매일 양식 말씀을 써먹으며 말씀을 받고 매일 퇴근 후 먼저 기도하며 하루를 되돌아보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인 숨을 쉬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이를 통해 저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깨어있는 자가 되고 가정과 자녀들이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시대 가운데 아이 사무엘을 부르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파하는 귀중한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절망적인 시대일지라도 희망의 등불을 끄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시고 당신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하십니다. 저희들도 영적으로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순종하여 응답함으로 하나님의 생명구원 역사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하여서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어둡고 참 절망적인 시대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시고 참 희망의 등불을 꺼트리지 아니하시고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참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참으로 존중하고 참 경외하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참 믿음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시고 참 계승하시고 다시 부흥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저희가 이 하나님의 참 <clears throat> 뜻을 깨닫고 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여서 캠퍼스 구원 역사와 생명 구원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가 이에 순종하여 주님께 쓰임받고 <clears throat> 은혜 받는 자들 되게 주님 은혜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